네, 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이번 방송은 메르세데스 벤츠가 연속 두 편으로 올라갈 건데요. 어, 내용이 좀 많아져가지고 C클래스와 E클래스와 CLA 그리고 A클래스 이렇게 쪼개서 나가는 지금 본편, 그 다음에 G클래스, AMG 지티, 지엘이 이 차들에 대한 내용 한 편, 그렇게 해서 일 편과 이 편으로 나눠서 방송이 올라갈 거고요. 오토소닉스 방송에서 똑같은 옷으로 연속 두 편 나가는 첫 방송이 되겠네요. 그만큼 지금 메르세데스 벤츠의 그 복잡한 상황, 그리고 이걸 좀 빨리 전달해드려야 돼가지고 이렇게 진행이 되게 되었습니다. 일단 메르세데스 벤츠의 C클래스의 가솔린 모델 씨 이백을 주목하셔라. 이 내용을 제가 기존 방송에서 충분히 설명을 해드렸었고, E클래스 지금 구매하셔라. 이 방송이 나간 지 얼마 안 됐고요. 추가 내용이 생겨서 이제 방송을 E클래스까지 첨부해서 넣는 거고요. 어, C클래스 얘기하기 전에 E클래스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C클래스와 CLA 그리고 A클래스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방송도 보시기 전에 오토소닉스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E클래스 할인이 지금 정도가 가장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할인 금액이 얼마냐라는 거는 오백만 원 전후 오백만 원을 기준으로 더 많이 간 경우도 있고 적게 간 경우도 있다. 이 설명을 해드렸는데 C클래스 할인에도 마찬가지입니다. C클래스 할인 같은 경우에도 정확하게 뭐 E클래스는 뭐 육백입니다. C클래스는 칠백입니다. 이렇게 금액을 끊어서 예를 든 겁니다. 말씀드리지 않는 이유는 오백만 원 할인됩니다라고 만약에 제가 얘기를 했어요. 제가 얘기를 했는데 딜러사를 막 각 전국에서 이 방송을 보잖아요. 어떤 사람은 뭐야 이거 오백 할인한다는데 육백 해주잖아 이럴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오백 할인한다 그러는데 삼백만 원밖에 할인 안 하잖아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이게 왜 이렇게 되냐면은 진짜 원래 기본 할인은 이백오십만 원인데 이백오십만 원에서 서로 막 경쟁, 출혈 경쟁을 하다 보니까 어떤 사람은 그냥 백만 원만 남고 파는 경우도 있고, 어떤 사람은 아 그냥 대수만 찍자, 그냥 다 남기지 말자 이런 사람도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이 잘못된 것도 아니고 이 가격이 잘못된 것도 아니고 이게 괜히 오해만 불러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내가 구매하려고 하는 차종, 그리고 내가 살고 있는 지역, 내가 방문한 딜러사 이 중에서 한 두세 군데 정도 계약을 해놓은 후에 비교하셔서 좋은 딜러, 사람이 좋거나 가격이 좋거나 그리고 아니면 차를 빨리 주거나 이 셋 중에 본인 성향에 따라서 선택하셔라, 이 말씀을 드린 겁니다. 가격을 뭐 얼마입니다라고 딱 던져놓고 그 가격에 안 맞으면 그게 무슨 정보가 됩니까? 그렇다고 해서 가격 범위를 아예 말씀 안 드리는 건 아니니까 댓글을 쫙 보시면 서로 실제 구매자들끼리 정보를 충분히 공유할 수 있다, 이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말씀 안 드리는 거고요. 이 클래스는 기존 방송을 보시는 게 가장 좋지만 정리하자면 지금이 가장 좋은 타이밍입니다. 명절이 오기 전에, 추석 전에 출고하는 게 가장 좋은 그림이고요. 왜냐면은 추석이 지나고 나서 뭔가 변수가 있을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 추석 전에 구매하셔라. 뭐 일이 발생된다 그러면 추석 이후에 하셔도 되는데 거의 이제 구월 달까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메르세데스에서는 구월 달까지 C클래스와 E클래스와 지엘씨 이 차종에 대한 할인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다. 이게 아니고요. 이미 할인이 끝까지 가 있는 상황이다. 여기서 더 할인을 할 가능성보다는 할인이 줄어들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구매하시는 게 좋을 거다. 그 다음에 예를 들어 갖고 뭐 십이월이 돼서 할인이 막 잔뜩 생길 수도 있는데 구월에 살라고 막 고민하는 사람이 십이월까지 간다고 하면 그렇게 따지면은 한 달 더 기다리면 일월식이 되고 일월이 되면 또 한 두 달 기다리면 삼월인데 삼월이 조건이 더 좋을 것 같고 유월 달이 조건이 제일 좋다 그랬고 그 다음 되면 페이스리프트 부분 변경이고 이런 식으로 저는 매일 이 상황을 설명을 해드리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사람이지만 신차를 구매하려는 사람은 그때 딱 봐가지고 아 이게 좋은 가격인가 좋지 않은 가격인가 이것만 비교해서 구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때 그때 매달 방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실 필요는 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서두가 너무 길었네요. 이삼백 이 하이브리드와 이삼오공 포매틱 AMG 라인 이 두 차종이 신규 라인업으로 추가가 됐는데요. 기존 방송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번 달 출고가 시작이 되는 차종들입니다. 출고가 시작되는 차종들이고요. 이천이십 년형 모델을 받고 싶다 이러실 경우에는 할인이 없는 거를 감안해서 내가 차가 급하지 않다고 하면 시월 이후로 보시는 것도 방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클래스로 넘어와서요. C클래스의 라인업이 추가가 됐습니다. 바로 씨이백 가솔린 모델인데요. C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페이스리프트 부분 변경 모델이 이천십팔 년 십이월 출시와 동시에 폭풍 할인을 했었죠. 했었는데 씨이이공디 이천십팔 년 십이월 할인 가격보다 조금 덜한 수준이에요. 일월 달부터는. 그래도 할인 금액이 장난이 아니다. 경쟁 모델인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가 풀 체인지 신형이 나왔는데 C클래스가 더 저렴한데 어, 가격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일단 씨이백 가솔린 라인업 추가됐고요. 씨이이공디 아방가르드, 씨이이공디 포매틱의 AMG 라인, 그리고 포매틱의 익스클루시브 네 가지 차종이 지금 판매 중이고요. 씨삼오공이 하이브리드 모델은 어, 십팔 년식이 끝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기존 씨이이공디 아방가르드 같은 경우에는 오천오백삼십만 원입니다. 비엠더블유 삼이공디의 가장 엔트리 모델, 가장 낮은 등급 모델보다 가격이 한 이백만 원 정도 비싼데 삼 시리즈는 할인이 없었고 씨이이공디는 나오자마자 할인을 엄청나게 했습니다. 삼 시리즈를 견제하려는 모습 같았죠. 오천오백삼십만 원에서 할인받으면 오천만 원 정도에 구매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제가 말씀드리는 가격은 기준 가격이 될 순 없어요. 딜러사마다 가격이 전부 다 다르고요. 음, 다른 데보다 너무 싸게 얘기하는 차는 전시차나 문제차나 재고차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거 참고하시고요. 씨이이공디 포매틱 AMG 라인과 익스클루시브는 육천육십만 원인데요. 이 가격도 삼 시리즈 가격이 굉장히 높게 나온 것 덕분에 비싸 보이지 않습니다. 거기에 할인까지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 오천에서 오천오백 정도 실제 구매가가 책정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비싸게 사는 경우도 아니고 그냥 평범하게 구매할 경우에는 오천이백에서 오천칠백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실제 구매가가 C클래스의 가솔린 모델 씨이백이 추가가 됐죠. 씨이백이 할인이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볼 때는 오천칠십만 원으로 가격 책정이 된 게 딜러 수당에서 최소 팔십만 원 이상 할인을 하겠죠. 할인을 해가지고 뭐 사천만 원대로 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요. 씨이백이 아무리 옵션이 없다고 해도 어, 이 정도 가격에 나왔다 그러면 진짜 메리트가 있는 겁니다. 이게 C클래스가 이번에 페이스리프트 부분 변경이 나쁘게 된 것도 아니고 뭐 많이 변한 것도 아니긴 한데 앞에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굉장히 좋아졌고요. 스티어링 휠도 새롭게 변경되었고 command 시스템도 새롭게 변경되었고 무선 충전도 되고 음, 기본 디자인도 굉장히 괜찮은 디자인이잖아요. 굉장히 괜찮은 디자인이라서 씨이백 정도면 충분히 살만하고요. 씨이백은 이번 달 말 거의 타이트하게 맞춰질 수 있지 않을까. 출고 시기가 빠르면 이번 달 말, 늦어져도 구월 초 명절 전에 출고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C클래스와 E클래스 할인 조건이 굉장히 좋은 상태고, C클래스의 씨이백 모델이 새로 나왔으니까 C클래스와 E클래스, 지금 비엠더블유의 삼 시리즈는 조건이 안 좋아요. 삼 시리즈는 조건이 안 좋은 상태니까 C클래스나 재규어 엑스이 뭐 이 정도에서 고민하시면 될 것 같고요. E급은 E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E클래스가 지금 조건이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번 달과 구월 전까지는 E클이 낫겠고, 그 이후에는 아마도 오 시리즈가 더 좋을 겁니다. 그렇게 타이밍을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씨엘에이죠. 씨엘에이. 씨엘에이가 나오면 C클래스와 겹쳐요. 그런데 씨엘에이가 AMG 라인으로 이오공 엔진을 장착할지 이이공 엔진을 장착하고 나올지 정확하지 않은 상태이지만 씨엘에이 이오공의 AMG 라인으로 해서 씨이백보다 조금 높은 가격에 책정이 될 것 같습니다. 맥시멈 뭐 오천오백 정도로 예를 들면 AMG 라인이 빠지거나 엔진이 다운이거나 할 경우에는 씨이백 기준으로 더 낮은 가격이 될 거예요. 그래서 씨이백을 기준으로 해서 조금 더 낮은 가격의 씨엘에이와 조금 더 비싼 가격의 씨엘에이가 나온다고 계산을 하시고, 디자인은 굉장히 훌륭하거든요. 실차 보시면 씨엘에스와 거의 구분 안 될 정도로 굉장히 훌륭하니까 음, C클래스 이백이 나는 그렇게 마음에 쏙 들진 않는데 예산은 이 정도를 보고 있다 이러신 분은 씨엘에이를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씨엘에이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나올 가능성이 오십 퍼센트, 이천이십 년 일월에서 삼월에 나올 가능성이 오십 퍼센트입니다.
그 상황이기 때문에 구매 시점에 따라서 C클래스 가솔린을 그냥 사느냐 아니면 씨엘에이를 기다리느냐, 이걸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A클래스, 컴팩트카의 대표적인 모델인 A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되게 재밌는 게요, 에이엠지 라인일지 일반 라인일지 알 수가 없습니다. 알 수가 없어서 모르는 상태에서 선계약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계약이 많지 않아요. 많이 안 들어와 있는데 구월 말부터 출고가 시작이 됩니다. A클래스 해치백이 먼저 출고가 되고, 세단 같은 경우에는 올해 시월에서 십이월 사이에 나올 가능성이 오십 퍼센트, 내년에 나올 가능성이 오십 퍼센트고요. 나올지 안 나올지도 확정이 안 됐는데 지금 벤츠가 이 라인업을 까는 걸 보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A클래스가 굉장히 지금 현재로선 중요한 모델입니다. 법인 구매에서 굉장히 중요한 모델이기 때문에 두 대 이상 올 연말에 구매 계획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A클래스 출고 시점에 맞춰서 구매를 하셔야 되니까 구월 말 이후, 추석 이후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결론, 신형 모델은 추석 이후, C클래스와 E클래스는 추석 이전을 보셔라, 이 내용이고요. 새로 추가된 라인업 씨이백 그리고 이삼백이, 이삼오공 포매틱 에이엠지 라인, 이 세 가지 라인업 모두 엄청난 인기를 끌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C클래스, CLA, A클래스, E클래스 이 내용을 말씀드렸고요. 어, 다음 방송에서 지바겐, 에이엠지 지티 그리고 지엘이 이 내용을 또 정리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토소닉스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